짜잔! 조금 전에 금방 제가 가서 어, 사, 애플 테마파크 찍고 왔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직접 밭에와 사과밭으로 왔어요. 왜냐하면 무풍사과가 그렇게 좋다고들 하는데 도대체 뭐가 좋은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아, 오지 말라고 했는데 아, 와봤어요. 왜 오지 말라고 했는지, 어, 사과가 혹시 안 좋은가? 아니면은 어, 중국산을 갖다가 지금까지 무풍사과라고 반딧불 사과라고 속였나 해서 어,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주려고 왔는데요. 이 사과는 어, 여기 보이시죠? 저, 어, 제가 보기에는 엄청 크고 정말 좋은데 이게 좋지 않다고 이거 홍보하지 말라는 어, 우리 그 기술센터, 농업기술센터 주사님께서 어, 이거 하지 말래요. 근데 히로사키라고 하는데 제가 자꾸 어, 이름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, 그냥 호로새끼라고 <laughs> 자꾸 외워져가지고 아, 그런 말 쓰지 말라고 했는데 아, 어쩔 수 없이 제가 히로사키를 자꾸 호로새끼로 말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광고할 의미 없는 사과라고는 했어요. 홍로와 부사 사과, 사과의 중간 지점에서 나오는 사과인데 어, 옛날에 우리가 사과가 귀했을 때 먹었던 그 맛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, 한번 옛날에 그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어, 약을 많이 한 사과를 먹으면 여기에서 제가 갑자기 쓰러질 수도 있어요. 안 쓰러지면 어, 정말로 무풍사과, 반딧불 사과다운 사과일 거예요. 음. 어, 이게 원래 식, 새콤한 맛이 강하다고 했는데 금방 먹은 거는 왜 홍로 맛이 나죠? 혹시 이거 홍로하고 히로사키, 호로사키를 교배한 건가요? <laughs> 네, 맛은 새콤한 맛이 많다고 하는데 제가 방금 먹은 것은 금방 따서 그런지 새콤한 맛이 없어요. 단맛밖에. 그리고 과즙, 아, 음, 떨어지는 게 보여야 되는데 다시 한번. 음, 이번에는 또, 아, 아까 전에 과즙이 많이 나올 때 찍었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. 자, 그러면 이 농장은 어디서 관리하고 또 어떻게 무엇을 홍보하러 하-, 하기 위해서 왔냐? 이제 그만 먹겠습니다. 네, 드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제가 광고하는 것을 잘 들어주세요. 네이버 창에 무주사과 분양받기 검색하시면 매년 초에 그 공고를 올린다고 해요. 물론 무주군청 홈페이지에 들어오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. 거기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한 그루당 십만 원. 네, 정말 딱 떨어지죠. 오만 원짜리 두 장 그냥 딱 하면 되고, 요즘에 이제 카드 결제도 되니까 카드 결제도, 어, 무관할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십만 원이면은 비싼 것 같죠? 아니요. 삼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다 가져갈 수가 있어요. 사과 우리 보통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어, 무게 아실 거예요. 그 무게에 몇 배나 되는 삼십 킬로그램를 가, 어, 보내드리는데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분양받은 나무에 사과가 안 열렸어요. 흉년이 들어서. 그러면은 삼십 킬로그램를 채워서 드린답니다. 그리고 분양은 받았는데 내가 바빠서 못 올 수가 있다 하는 직장인들을 위해서 또 택배 발송도 대중소로 어, 잘 선별을 해가지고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그런 걱정 할 것도 없고, 또 아이들이 있는 집은 정말 좋아요. 체험하게. 사과 따기 체험. 어른들도 따기 너무 재밌거든요, 사과는. 근데 아이들은 더 재밌어해요. 내가 직접 수확해서 먹는, 어, 이 그 맛은 아마 모를 거예요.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. 예, 도시에 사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더 적극적으로 제가 강추해 드리고요. 또 다른 데보다 이 분양가가 훨씬 저렴한 가격이에요. 한번 여기저기 비교해 보세요. 네, 여기 가까운 근처에도 과일 사과 농사를 많이 지어서 분양해 주는 데가 많이 있는데요. 꼭 비교해 주시고, 무주 반딧불 무풍에 있는 특히 무풍 사과 제가 최고라고 그랬죠. 여기 주변을 좀 보세요. 환경을. 네, 아이들도 환경에서, 어, 인격이 형성된다고 하잖아요. 사랑받은 아이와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가 나눠지듯이 사과도 마찬가지예요. 환경이 천혜의 환경이냐 지옥의 환경이냐에 따라서 사과 맛이 천차만별이라는 거, 그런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, 무풍 사과를 분양받아도 어, 십만 원이 아깝지 않을 만큼의 나한테 오는 게 있으니까 다 이거 분양 받으셔가지고 하면 되는데, 네이버 검색창에 무주사과 분양받기 꼭 기억해 두시고, 제가 또 거기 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내년에, 아, 이번에는 이미 이제 끝났으니까 내년에 꼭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수시로 이곳에 와서 저도 힐링 좀 하고 사과도 많이 먹고, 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대한민국의 삼분의 이라는 국민들이 다 알 때까지 끝까지 유튜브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무풍 사과밭에서 무주 라이브 이정자였습니다.